하루를 시작하는 5분 묵상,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12장 35절부터 48절까지입니다. 본문 35절만 읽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물질에 대한 탐심의 문제, 염려의 문제를 지적하신 후에 예수님은 신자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깨어 있다는 뜻이 무엇일까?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생활이란 언제나 경각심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의 삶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또 우리의 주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모릅니다. 이런 이중적인 종말에 대비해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인자의 긴박한 재림을 우리는 실제로 잘 실감하지 못하죠. 또 젊고 건강한 우리들이 갑자기 이 세상을 떠난다는 사실이 잘 실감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명제는 언제나 진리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하나님께 달려 있지요. 도적같이 임하는 종말에 대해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깨어 있어서 종말을 준비해야 한다는 말씀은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 지금 여기서 맡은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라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맡기신 양식을 다른 종들이 나누어 주고 주인의 일에 항상 기쁨으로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맡기신 복음을 이웃과 나누고 그들을 섬기는 일을 진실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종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마치 이 모든 자원이 자기 것인 양 먹고 마시며 다른 종들을 때리는 종들은 주인이 불시간에 오셔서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하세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이 우리에게 속해 있지 않다는 진리를 배웁니다. 우리는 생명과 생명에 속한 모든 자원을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위탁받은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분은 언제나 우리가 받아 누리는 모든 지위와 생명을 거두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늘 깨어서 감사하고 그분의 뜻대로 진실되고 충성스럽게 행하는 것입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한 개혁자 루터의 말처럼 미래를 준비하지만 현재를 충성된 청지기의 자세로 삶을 살아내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오늘 청지기의 자세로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할 때 참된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문입니다. 청지기의 자세로 맡겨진 일에 감사하며 충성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일터, 자녀들은 평안할지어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속해 있음을 믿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며 겸손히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그러므로 늘 깨어 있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